큐! 안녕하세요. 오늘 어, 또 재밌는 또 한번 상황을 한번 보려고 오늘 이렇게 어, 영상을 찍어보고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명강이 vs 명강이 vs 유진 대결해가지고 그, 어, 오전 삼선 해가지고 그 과연 누가 승, 승자가 될 것인가 재미 삼아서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엄마나 방송 탔어 뭐예요? 일단 소리를 일단 키워놓고, 와 이거 네, 갑시다. 일단 일단 어, 제 명강이 현황은 어, 지금 올 십 단이고요. 예, 명강이는 올 십 단, 그냥 올 십 단이에요. 뭐 없어요. 이 이상으로 안 올렸고요. 그리고 상대 대결할 상대는 현재 유진이 십일 단에 어, 올 십이 점 오 단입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그, 어, 이분 계정으로 시승식을, 시승식 한번 느낌 이렇게 봤, 봤었고요. 그래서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누가 이, 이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아, 요즘 명강이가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아, 누가 이, 이길 것 같나요? 명, 명강이 이기, 이기겠죠, 뭐. 십오, 십오 단인데. 그, 그, 그쵸, 여러분들. <clears throat> 쓰리시스터즈님 어서오시고요. 아, 개불님이 이긴다고요? 예, 나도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빠, 빠, 빨리, 빨리 얘기해봐요, 여러분들. 네, 오늘도 막 그 침묵에 뭐 그런 건 아니죠? 네. <clears throat> 일단, 어, 다섯 판 해서 이제, 어, 삼 승 먼저 한 팀이 이기는 거예요. 네. 일단은 세팅은 그 명강이에다가 그 계란 했고, 그 다음에 세민형 같은 경우는 뭐, 세민형은 저기 어떻게 됐죠? 그, 어, 세민형이, 잠깐만요. 세민형이 기, 기린패 공공, 공공모? 이거 어떤 걸로 했어요? 세민형? 공공모로 하셨나요? 공공칠로 하셨나요? 공, 공, 공모치?
모른다고요? 일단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들. 갑니다. 고! 제가 아마 공모, 공모, 공모모일 거예요. 공모모. 공모공? 일단, 어, 일단 내가 일 승. 일단 제가 일 승 가져갑니다, 여러분들. 일단 명강이는, 어, 탱커 딜러이고, 유진이는 서브 딜러예요. 그래서 둘의 컨셉 차이는 좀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와, 이걸 또 내가 이기네. 근데 확실히 유, 어, 명강이가 그 무신 능력이 좀 좋아요. 이거 갑니다. 야, 계란 세다. 오, 오, 뭐야? 마지막 한번 쳐보죠. 마지막. 예, 마지막 한번 쳐서 뭐 이걸 이렇게 내가 이기네. 다시 해보죠, 여러분들. 짠! 갑시다. 제발. 처음에는 도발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속박 걸고, 그 다음에 장판 깔고. 이 장판이 잘, 아우, 진짜. 역시 딜러 답네요. 역시 그 유진이는 분데 뭐 서브 딜러라고 해도 뭐 완전 딜러는 아니니까 명강처럼 음, 서브 역할을 확실하게 하는 그 유진의 모습이지 않을까, 네, 싶어요. 아유, 예. 저는 가볼게요, 여러분들. 뿅.